자, 시청자 여러분, 오늘은 전술 이야기를 하지 않겠습니다. 패배에 대한 이야기도 아닙니다. 오늘 우리는 하나의 진료 기록을 열어보려 합니다. 바로 한 의사가 직접 폭로한 치명적인 약물의 끔찍한 부작용에 대한 충격적인 증언입니다. 그리고 저것은 고통 속에서도 또 다른 약을 필사적으로 찾아 헤매는 한 중독자의 비참한 모습입니다. 김준석의 풋볼 법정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바로 오늘 중국 축구의 자멸적인 중독 증세를 제가 직접 진단해 보이겠습니다. 자, 모든 것의 시작은 지금으로부터 10년도 더 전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거대한 꿈, 월드컵 본선을 향한 아주 달콤한 지름길이 제시됐습니다. 이름하여 귀화정책. 엘케손, 굴라트, 알란. 당시 리그를 지배하던 이 이름들이 마치 구세주처럼 등장했습니다. 월드컵 티켓을 가져다 줄 것이라는 거대한 약속과 함께 말이죠. 돈은 그야말로 천문학적으로 쏟아부어졌고 기대감은 하늘을 찔렀습니다. 그들은 믿었습니다. 네, 성공을 돈으로 살 수 있다고, 강한 대표팀을 쇼핑하듯 가질 수 있다고 말입니다. 하지만 시청자 여러분, 그것은 정말 끔찍한 착각이었습니다. 결국 10년이 넘는 시간이 흘렀지만 꿈은 산산조각 났습니다. 월드컵은 여전히 저 멀리 신기루처럼 아른거릴 뿐입니다. 그리고 한때 만병통치약으로 여겨졌던 그 정책은 이제 치명적인 독이었다는 그 본색을 드러내고 말았습니다. 전임 감독이었던 이반코비치, 그는 이 모든 과정을 지켜본 산 증인으로서 그 독의 가장 끔찍했던 부작용들을 우리에게 낱낱이 증언하고 있습니다. 자, 첫 번째 증거입니다. 이반코비치 감독은 페르난두가 대표팀 소집에 상습적으로 지각했다고 폭로했습니다. 한번 잘 생각해 보십시오. 국가대표팀 소집입니다. 한 나라를 대표하는 영광의 자리입니다. 그런데 그 자리에 지각을 한다? 이게 단순히 개인의 게으름, 나태함의 문제일까요? 아니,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이것이 바로 제가 진단하는 첫 번째 병명, 약물 내성 증후군의 가장 전형적인 증상입니다. 여기서 약물이란 무엇이냐? 바로 돈, 그리고 특권입니다. 귀화라는 명목 아래 그들에게 쏟아부었던 천문학적인 돈, 모든 것을 허용해줬던 특별 대우, 이것이 바로 그들을 움직이게 했던 약물이었습니다. 하지만 이제 그 약효가 다 떨어진 겁니다. 왜냐? 이미 벌 만큼 벌었으니까, 이미 부와 명예를 손에 쥐었으니까.
금전적인 목표가 달성된 순간 그들에게 헌신이라는 동기부여는 제로, 0이 되어버린 겁니다. 더 이상 대표팀의 일원이라고 생각하지 않는 겁니다. 그저 계약 기간이 끝난 용병, 돈만 받고 일하는 청도업자일 뿐이라고 스스로 증명하고 있는 꼴입니다. 정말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 이런 프로 의식의 부재는 단순한 실수가 아닙니다. 이것은 처음부터 충성심이 아닌 오직 돈으로 맺어진 관계의 바로 그 본질 그 자체입니다. 자, 두 번째 증거로 넘어가겠습니다. 이반코비치 감독의 증언에 따르면 알란이라는 선수는 소속 클럽은 물론이고 대표팀에서도 꾸준한 출전 시간을 확보하는 데 어려움을 겪었다고 합니다. 글쎄요, 여러분. 이게 말이 된다고 생각하십니까? 아니, 자기 소속팀에서조차 주전 경쟁에서 밀리는 선수가 어떻게 한 나라를 대표하는 공격의 선봉에 설 수 있단 말입니까? 이건 정말 축구의 가장 기본적인 상식조차 무시한 한심하기 짝이 없는 촌극입니다. 제가 진단하는 두 번째 병명은 바로 신체 능력 저하 증후군입니다. 그들은 여기서 아주 치명적이고 또 아주 초보적인 실수를 저질렀습니다. 바로 선수의 현재 기량이 아닌 과거에 화려했던 이름값을 귀화시켰다는 겁니다. 한때 리그를 지배했던 그 모습, 그 폭발적인 득점력, 네, 그 기억은 달콤했겠죠. 하지만 그건 과거일 뿐입니다. 그들은 전성기가 지난 선수의 이름과 낡은 명성을 사들인 겁니다. 이건 마치 유통기한이 한참 지난 식료품을 포장지가 화려하다는 이유만으로 비싼 돈을 주고 사온 것과 대체 무엇이 다릅니까? 그리고 이제 와서 그 상한 음식을 먹고 배탈이 났다고 울고 있는 꼴입니다. 정말 기가 막히는 일 아닙니까? 선수를 영입하는 것은 박물관에 전시할 유물을 사는 것이 아닙니다. 당장 그라운드에서 싸워줄 수 있는 최고의 컨디션을 가진 전사를 데려와야 하는 겁니다. 그런데 그들은 이미 녹슨 칼을 사와서 전쟁에서 이기기를 바랐던 겁니다. 이것이 그들의 두 번째 비극적인 실수입니다. 자, 이제 가장 치명적인 마지막 부작용입니다. 바로 거부반응 증후군입니다. 중국 슈퍼리그의 거대한 돈 거품이 꺼지자마자 한때 구세주라 불렸던 그 선수들은 약속이나 한 듯이 고국으로 돌아가 버렸습니다. 심지어 대표팀의 소집 명령마저 당당하게 거부했습니다. 이것이 대체 무엇을 증명하는 겁니까? 그들의 충성심은 가슴에 새겨진 붉은 깃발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의 심장을 뛰게 한 것은 오직 은행 계좌에 찍히는 차가운 숫자들 뿐이었습니다.
황금이 넘쳐나던 광산이 바닥을 드러내자 광부들은 뒤도 돌아보지 않고 떠나버린 겁니다. 결론은 명확합니다. 그들은 단 한순간도 진정한 대표팀의 일원이었던 적이 없습니다. 그저 돈의 냄새를 맡고 몰려든 최고급 용병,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아니었던 겁니다. 아니, 이 모든 끔찍한 부작용들을 직접 경험했다면 정상적인 사람이라면 어떻게 반응해야 합니까? 당연히 멈춰야죠. 당장 금단을 선언해야죠. 하지만 아닙니다. 두 번째 기사는 이 이야기의 가장 비극적인 부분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치료를 시작하기는커녕 그들은 또다시 새로운 약물을 찾아 헤매고 있습니다. 25살의 공격수 오우스 세계레라는 새로운 이름. 이것이야말로 중독자의 가장 전형적인 행동 패턴입니다. 바로 약물 그 자체가 문제라는 현실을 끝까지 부정하는 겁니다. 그들은 스스로를 파멸의 굴레 속으로 몰아넣고 있습니다. 또다시 돈을 쏟아붓고 또다시 헛된 희망을 품고 자국의 유망주들을 외면하고 그리고 결국 또다시 처절한 실망감을 맛보게 될 겁니다. 그들은 실패로부터 아무것도 배우지 못했습니다. 아니, 배우지 못한 정도가 아니라 그 실패를 아주 적극적으로 반복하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중국 축구의 문제는 더 이상 정책에 있지 않습니다. 그것은 바로 그들의 정신 상태에 있습니다. 단언컨대 그들은 실패의 중독자가 되어버렸습니다. 처음에 그 헛된 희망감에 중독되고 결국 절망의 늪에 빠져드는 그 끔찍한 굴레에 중독된 겁니다. 귀화라는 이 치명적인 독극물은 단순히 자국 유망주들의 기회만을 죽인 것이 아닙니다. 아니, 그것은 훨씬 더 중요하고 훨씬 더 근본적인 것을 완전히 죽여버렸습니다. 바로 스스로의 힘으로 다시 일어서려는 강인한 의지 말입니다. 외부에서 오는 구세주를 찾는 것에 그들은 너무나도 익숙해진 나머지 스스로를 구원하는 방법 자체를 완전히 잊어버린 겁니다. 그저 또 다른 영웅, 또 다른 해결사를 기다릴 뿐입니다. 이것이야말로 정신의 완전한 패배입니다. 그리고 그들이 다음 약을 찾아 헤매는 한 그들은 이 자멸적인 중독의 늪에서 결코 헤어나오지 못할 것입니다. 가장 큰 비극은 그들이 월드컵에 나가지 못한다는 사실이 아닙니다. 진정한 비극은 그들이 이제는 어디서부터 다시 시작해야 하는지조차 완전히 길을 잃어버렸다는 것입니다. 이상 저 김준석의 시각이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과연 무엇이 그들을 가장 실망시킨 결정적인 실수였다고 보십니까? 댓글로 여러분의 날카로운 의견을 남겨주십시오. 그리고 오늘처럼 이렇게 뜨겁고 피가 끓는 분석을 계속 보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다음 풋볼 법정에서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